안녕하세요. 캘리포니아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진귀한 나무를 하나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. 이 패션프룻이라는 거예요. 중국에서는요, 100가지 향이 난다고 해서 백향이라 그러고요. 우리 미국에서는 passion fruit이라 그러는데 제가 미국에 온 지 30여 년이 지났는데 여태 제가 몰랐어요. 근데 제가 한 어떤 지인 집에 놀러를 갔다가 이 passion tree를 보게 됐는데요. 이름이 너무 의미심장하잖아요. 패션. 그래서 제가 이 나무를 집에다 좀 키우고 싶었어요. 그래서 한 세 가지를 얻어와서 어디 심을까 하다가 제가 이 장소를 선택하게 됐는데요. 그 이유는요, 이 캘리포니아는 햇빛이 너무너무 강해요. 그래서 이 집 외벽이 굉장히 열을 받아요. 그래서 집을 좀 시원하게 하면 좋겠다, 벽을 그늘을 지으면 좋겠다 해서 이곳에 심었는데요. 사실 이 담장이랑 이 건물이랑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. 그래서 sidewalk이 이래 있는데 여기 한 뼘 정도 될까요? 그런 공간에 제가 패션프룻을 세 군데 심었는데요. 한 1년 반 됐는데 정말 말 그대로 passion fruit이에요. 얼마나 이 열정이 강한지요. 이 작열하는 이 캘리포니아의 그 더위와 또 한 7, 8개월 정도 비가 안 오는데도요, 이 넝쿨이 쭉쭉 뻗어나가서 이 담장을 타고 올라가더니 저희 남편이요, 이 담장과 이 저희 집 외벽을 연결해서 이 줄을 쳤는데요. 정말 이 하늘을 이렇게 다 가려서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줘요. 이 passion fruit이요, 제가 꽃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. 여기 보면 여기 꽃이 폈어요. 날마다 이렇게 몇 송이씩 꽃이 피는데요. 네, 이 패션프룻 꽃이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요. 흰색이랑 연두색 그리고 보라색이랑 세 가지 색깔로 이렇게 어우러져 있어요. 풍뎅이가 주로 이렇게 수정을 하는데요. 풍뎅이가 저희 집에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저희 남편이 아침마다 일어나서 수정을 해줬어요. 그래서 이 열매가 맺혔는데요. 보시면 한 300, 400개는 좋게 넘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passion fruit이 열렸어요. 이 passion fruit이 익게 되면은 우리 이 꽃처럼 요 보라색 빛을 띠는데요. 안에 과즙이 잔뜩 들어있어요. 노란색에 까만 씨가 있고요. 아주 과즙이 너무너무 새콤달콤한 그런 맛있는 과일인데요. 여기 넝쿨을 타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여기 패션프룻 쭉 이렇게 올라와서 요거는 조금 작은데 아마 요것도 아마 계속 연그러지겠죠. 쫙 해서 이 천장으로 해서 꼭 크리스마스 때 추리에 장식을 해 놓은 것처럼 정말 예뻐요. 이 패션프룻이 주는 유익이 정말 많은데요. 제가 한 5가지를 생각하게 됐어요. 첫째는 저희 집 이렇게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주죠. 두 번째는 또 이 과일나무를 키우면서 저희 남편이 운동을 하게 돼요. 날마다 물을 주고 또 거름도 주고 수정도 해주고, 그러니까 햇빛도 쬐죠. 맑은 공기 마시죠. 노동하게 되죠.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건강해지고요. 또 세 번째는 너무너무 맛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을 하면서 또 맛있는 과일을 먹게 되죠. 또 그 다음에는 과일이 너무 많잖아요. 어떻게 이걸 저희가 다 먹겠어요. 그래서 이웃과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너무나 보기가 좋다는 거예요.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쪽을 이래 지나가면요, 정말 다른 데 가고 싶지 않고 이곳에 머물고 싶을 정도로 행복감과 기쁨과 또 어떤 마음의 평안함을 줘요. 그래서 정말 이 눈으로 보는 이 기쁨도 너무 크거든요. 그래서 여기 너무 예뻐요. 여기 보니까 제일 큰 언니 패션프룻 열매, 요거는 둘째 언니, 요거는 막내 같아요. 또 막내들이 계속 생기겠죠. 정말 어떻게 우리 인간이 이런 것을 흉내낼 수 있겠어요. 너무나 조화롭고 너무나 참 신기한 이 패션프룻. 네, 제가 하루에 몇 번씩 이 패션프룻 이 넝쿨 밑을 지나칠 때마다 정말 제 눈이요, 정말 휘둥그레 줄 수밖에 없어요. 이 원둥치는 손가락 굵기 정도밖에 안 되는데 너무나 많은 줄기들이 뻗쳐나가더니 정말 수백 개의 이 맛있는 새콤달콤한 열매들이 맺힌 걸 보면 놀라움을 제가 금치를 못해요. 하나님께서 어쩜 이런 과일들을 만들으셔서 저희들에게 이런 선물을 안겨주시는지 정말 제 마음이 압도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패션프룻 나무를 보면서 정말 닮고 싶은 게 있어요. 이런 열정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우리의 생활이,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하고 감사함으로 넘쳐날까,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에도 이 주렁주렁 맛있는 과일이 달린 것처럼 이런 맛있는 이웃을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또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이 패션 프룻과 같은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